끝난 후 후보자 회의가 있습니다. 뭐 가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협약서 좀 몇 개 다 내려가셨나? 협약서 몇 개 가지고 아니, 또 양쪽으로 다 하셔야 되구나. 몇 개, 몇 개 가지고 오시죠? 뒤에 계신 분들은 뭐 잘하고 내 앞에 있는 분들만 이렇게 좀
자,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결국 저 장애 시설에 갔다가 일단 잡혀가지고 확 정신이 달려졌어.
네, 안녕하세요. 권리계장 원창희입니다. 어, 시간이 뭐 바쁘시고 해서 그 나눠드린 회의 자료에 의해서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치는 걸로 하고요. 우선 저기 어, 여섯 시 후보자 등록이 마감된 후에 결정된 기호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호 결정 내역입니다. 제천시장 선거 기호 일 번 새누리당 최명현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이근규 후보, 기호 사 번 무소속 홍성주 후보, 비례대표 제천시 의회의원 선거 기호 일 번 새누리당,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지역구 충청북도 의회의원 선거 제천시 제일 선거구 기호 일 번 새누리당 윤홍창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권기수 후보, 제천시 제이 선거구 기호 일 번 새누리당 강현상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김호영 후보, 지역구 제천시 의회의원 선거 제천시 가선거구 일 다시 가 번 새누리당 이성진 후보, 일 다시 나 번 새누리당 염재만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홍, 홍석영 후보, 기호 사 번 정의당 박광호 후보, 기호 오 번 무소속 최종석 후보, 제천시 나선거구 기호 일 다시 가 새누리당 성영준 후보, 성영준 후보, 일 다시 나 새누리당 이정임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최상기 후보, 제천시 다선거구 기호 일 다시 가 번 새누리당 김꽃, 김꽃님 후보, 일 다시 나 새누리당 박승동 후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왕승경 후보, 기호 사 번 무소속 김동수 후보, 오 번 무소속 조영준 후보, 제천시 라선거구 기호 일 다시 가 번 새누리당 김영수 후보, 일 다시 나 번 새누리당 신철성 후보, 이, 기호 이 번 새정치민주연합 김동식 후보, 기호 사 번 무소속 김기성 후보, 기호 오 번 무소속 박창환 후보, 제천시 가선거구 기호 일 다시 가 새누리당 김정근 후보, 일 다시 나 새누리당 김호경 후보, 이 다시 가 새정치민주연합 전원표 후보, 이 다시 나 새정치민주연합 최경자 후보, 이 다시 가 새정치민주연합 권건중 후보, 기호 사 번 무소속 조덕기 후보. 이상입니다. 그 회의 자료는 저 들어가시면 한번 자-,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우선 아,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인 명부 사본 교부는 이제 오월 이십일까지 에, 제천시청 자치행정과 시정계에서 교부를 합니다. 신청하시면 거기 신청자는 이제 선거인 명부하고 거소투표 신고인 명부를 이제 교부 받을 수가 있는데, 어, 그때 그 교부 비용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저 신청하시고 교부할 때 그 에이포 용지 일 면당 육십팔 원, 자기 디스크 일 면당 팔백 원, 에서 에이포 일 면당 이십 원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명부는 반드시, 에, 받으시면 나중에 선거, 선거가 끝나더라도 뭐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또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거나 그런 행위는, 에, 법에 위반되는 사항입니다. 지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홍보물 제출 사항인데 선거 교포는 오월 이십일일 십팔 시까지 제출 그 마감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책장 선거 공고는 오월 이십삼일 십팔 시까지 어, 이것도 시간이 넘으면 그 과태료 부과가 되게 돼 있죠. 법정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시간 이전에, 그 마감 시간 이전에 제출이 될 수 있도록 인쇄소 쪽에 독려를 하셔가지고 어, 기한 내 제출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벽화 공고는 읍면동위원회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 직접 인쇄물을. 그래서 뒤에 이제 읍면동별로 제출할 개수를 이제 제가 문서로도 보여드렸고, 이번에 또 뒤에 보시면 또, 또 표시해놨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개수는. 그 다음에 이제 점자형 선거 공보 만드시는 분은 점자형 선거 공보는 저희 시의원회로 제출해 주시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선거 후보님께서는 이제 핵심 공약, 공약 및 선거 공보 파일을 이제 오월 이십삼일까지 제출하도록 이미 이제 문서를 안내해드렸고, 그 각 자료별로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인쇄소 쪽에 얘기하셔가지고 어, 미리 받아놓으셨다가 제출해 주시고, 용량하고 나와 있는 대로 어, 십 메가바이트 이하 그 규격을 다, 다 이제 지켜주시고요. 지역구 도의원 및 시의원 선거, 아, 선거 공보 파일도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오월 이십삼일까지.